여러분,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 조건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. 하나는 뭔지 아세요? 모세가 갑자기 죽어요. 모세 구두 닦던 여호수아, 이름도 없던 정치 초년생이 갑자기 이백만 대군을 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대통령이 된 거야. 그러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어요. 하나님이 그에게 첫 마디가 뭔지 아십니까? 여호수아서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강하고 담대하라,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. 여러분, 오늘 우리들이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. 우리 아이들이 가져야 할 정신은 오직 하나요. 담대한 것, 말씀 안에 담대한 거 씹어주면 돼요. 이 세상은 영어 단어로 승리하는 게 아니고 수학 문제로 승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이 담력 가지고 승리하는 거예요. 지혜도 하늘에서 와요. 아멘. 그거면 끝나는 겁니다.